안녕하십니까. 호텔 중국어 레벨 2. 오늘은 부대시설 피트니스에서 장비 사용할 때 필요한 문장과 그리고 운동의 종류 단어 보시겠습니다. 네, 일상에서 많이 하는 운동 중심으로 한번 써봤는데요. 에어로빅은 有氧, 유산소고요. 健身 건강을 지키는 操 체조죠. 有氧健身操,有氧健身操. 네, 요가는 瑜伽, 瑜伽. 그 필라테스도 普拉提,普拉提. 네, 발음에서 이미 단어가 구분이 되죠. 그리고 댄스는 무도입니다. 그래서 舞蹈,舞蹈. 네, 무용 이런 것도 다 舞蹈고요. 네, 请问一下 말씀 좀 묻겠습니다. 跑步机, 네, 러닝머신이죠. 跑步 달리는 机 기계, 怎么 어떻게 使用 사용합니까? 네, 여기만 바꿔서 뭐 这个机器 이 기계 어떻게 사용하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고요. 请问一下跑步机怎么使用?请问一下跑步机怎么使用? 네, 물론 피트니스에서 운동, 호텔 여행 가서 혹은 뭐 비즈니스로 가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일상적으로 늘 운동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단어 체크하는 차원에서 한번 써봤습니다. 我来帮您, 내가 来가 帮 동사, 다른 동사 앞에 이렇게 쓰면 뭔가 적극적으로 직접 나서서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 我来帮您, 내가 당신을 도와주겠습니다. 뭘 도와주냐면 设置, 네, 설정하는 건데요. 이 글자가 또 잘 안 바뀌는데 이렇게 간체로 쓰시면 됩니다. 设置, 설정하다, 速度, 속도, 그리고 时间, 시간이죠. 그리고 按은 누르다입니다. 这个按钮, 按钮가 버튼입니다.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可以 할 수 있다, 调整 조정하다, 조절하다. 네, 두 문장 위에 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请问一下跑步机怎么使用? 밑에 문장 我来帮您设置速度和时间。按这个按钮可以调整。我来帮您设置速度和时间。按这个按钮可以调整。 네, 한 번씩만 더 읽어볼까요? 请问一下，跑步机怎么使用？
我来帮您设置速度和时间。按这个按钮可以调整。 네, 버튼이라는 단어 많이 여기저기 많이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나와 있는 거 调整, 조절하다. 예전에 면세점에서도 그 목걸이 뭐 끈 길이를 조절하다 이런 데 썼던 것 같은데, 그리고 사용하다, 使用 요 정도 많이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